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사백팔 일차고요. 오늘은 관계를 유지하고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잖아요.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씩 이해하고 배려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만의 방법을 스스로 파악하고 유지할 수 있어야 하죠. 사람들마다 선호하는 방법이 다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효과적인 대화가 필요한데요. 대화를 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대화를 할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자신의 생각을 덧대죠. 상대방은 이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생각을 덧붙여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대화는 서로의 생각을 이어가면서 이루어집니다. 중요한 점은 무엇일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청취하고 생각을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공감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듣는 데 집중을 하되 하지 말아야 할 일은 가치 판단이죠. 자신의 생각을 바탕으로 가치 판단을 하는 경우 관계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잘 들어주세요. 상대방의 의견에 공감을 하는 표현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 하나만으로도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차이점 확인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른 사람과 자신의 생각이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사람들이 자라온 환경과 배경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죠. 처한 환경도 모두 다릅니다. 서로의 차이를 확인하고 경계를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차이점을 확인하면 서로의 관계에 도움이 됩니다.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서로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를 가질 수 있으니까요. 서로의 차이점을 파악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도움이 되는 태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어보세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공감하고 존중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정서적으로 안정되기도 하니까요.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정확하게 차이를 파악하면 서로 존중하고 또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로 다름을 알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관계를 유지하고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